설립 40주년을 맞이해서 온 마음과 정성을
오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감사할 것은 우리 교단의 참으로 젊은 차세대 인재들이 두 분의 강사님을 모시고 귀한 성회를 가졌다는 거 먼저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정정원, 오인정 강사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우리 수고하신 두 강사님을 위해서 큰 박수 한번. 이 이른 아침에 이렇게 수고하고 또 섬김의 자세로 귀한 잔치에 함께하고 있습니다. 피곤한 몸들이지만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함께 주시옵소서. 온 성도들 은혜 받고 찬양 속에 거하시는 우리 교회, 우리 가수원늘푸른교회를 설립하시고 또 우리 교회의 제1대 담임 목사로 수고하셨던 우리 안갈렙 목사님, 총회신학대학 대학원을 졸업하시고 미국에 계시면서 미주의 많은 곳에서 복음을 전 목포 창평한교회 공로 목사님으로 구속사 복음 전파에 여생을 바치시는 참 귀한
할렐루야! 구속사의 마침을 달입니다. 거룩한 이날이 있기까지 그날이 있었고 우리 이 세상에 독생하신 하나님으로.
정정원 목사님 나오실 때 힘찬 박수로 한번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정정원 목사님.
40년 동안 아버지께서 이 대전 가수원늘푸른교회를 인도하셨듯이 앞으로의 40년도 그리고 이 구속사가 완성되는 데까지 아버지께서 이렇게 여러 번의 이동을 하게 됩니다. 근데 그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도 없이 성막이 이 네 개의 금구리들의 긴 띠를 갖고 전체 널판들을 하나로 묶어주게 됩니다. 자, 지금 보니까 네 개의 띠가 바깥을 구성을 하고 그 너비를 보니까 너비는 1.5규빗, 두께는 이따 살펴보겠지만 0. 널판 안쪽에 있는 성소 안쪽에 이 너비를 계산해 보면은 10규빗인 것을 성경에. 자, 이제 성막에 들어가는 기물들이 다 설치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성물들이 박유신 목사님께서 저희에게 남겨주신 귀한 유산이 있다면은 이 구속사 시리즈 제9권 성막과 언약궤 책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
네, 이제 오인정 선교사님을 소개할 때 여러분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2024년도 초반에 뜨거웠던 문화가 건국전쟁이죠. 건국전쟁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건국 역사를 재조명하게 됐고, 사실 저도 잘 몰랐던 부분들, 그냥 당연히 생각했던 모든 부분들이 그 당시에 10kg 이상 되는 키를 목에다가 씌우고, 그리고 소는 토지는 농민의 것, 이런 포스터를 걸고, 그런데 이 농지개혁이 또 대한민국을 지켰다라는 하는 사람들이 자기 땅이 생기게 되고 그 땅에서 수고하면 그 돈이 내. 그런데 갑자기 생각지도 못하게 6월 내 땅을 처음 가졌는데 전쟁이 일어났으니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전쟁이 일어났어요. 25일.
지켜야죠. 날마다 말씀 안에서 기도로 세운 나라, 기도로 승리하심으로써 전 세계 만방에 무궁화가 활짝 피는 거룩한 나라로 일어서는.
죠.
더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겠다고 다짐하며 허락하신 40년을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가수원늘푸른교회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
40년 전에 함께 하셨던 그 성도들의 얼굴이 참 아침 이슬과 같이 초롱하고 반짝이면서.
교회가 세워질 적에 사실 교회가 없었지요. 그리고 곧 이어서 박대희 장로님께서 당신의 사무실 3분의 1을 메워주셨습니다. 9평이었고 의자는 6개였었습니다. 성도님들의 그 뜨거운 열기 속에서 9평이 금세 차니까 3분의 1을 우리 교회 측에다 내어주고 3분의 1을 당신의 사무실로 쓴 이후에 말씀의 사역 또 말씀의 운동은 쉬지 않고 달려서 오늘에 이르게 여러분들의 그 뜨거움의 신앙 열정이 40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함께 한다는 게 저는 하나님께 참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들의 그 신앙 열정을 보면서 또 자신이 또 은혜를 받습니다.